아, 이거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어. 어, 뭔가 진짜 근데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어요, 진짜로. 전혀, 어, 나 진짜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예, 그런 일들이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 뭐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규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편도 수술하고 이제 못 나오고 있잖아요. 어, 이제 또 개인적인 뭐 사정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연극을 들어가게 돼가지고 그 연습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두 달 정도 못 나올 수 있다라는 말을 해가지고, 예, 또 이제 열심히 뭐 공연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해한다라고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또 이제 또, 또 이제 새로운 멤버로 들어왔던 우리 성환이가 또 이제 개인적인 문제가 있어가지고, 예, 하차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어지러워요. 너무 예상하지 못했거든. 어, 내가 이제 생각했던 플랜들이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그게 다 어긋났다. 이제 한 두 명 정도가, 아, 좀, 아, 빈자리가 생겨가지고, 또 이제 성준이랑 정환이가, 어, 저번 주에 이제, 오, 그때부터 안 보이더라고요. 야, 하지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떻게든 따따블 끌고 갑니다. 야, 여기에서 마무리 되는 거 아니야? 정화같음 아시지 않습니까? 예? 이런 일들 수도 없이 겪어봤어요, 여러분들. 정말 많은 멤버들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지 않았습니까? 아, 거기에다가 또 이제 다행이라면은 규리가, 예, 또 이제 시간을 두고 다시 돌아온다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낙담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더욱 힘내가지고, 어, 나 정신 차려야 돼. 으뜸아, 으뜸아 정신 차려. 야, 정신 차려서 진짜 여러분들 재밌는 컨텐츠 계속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뭐냐, 쉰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더 제, 뭐야?
반갑네. 오랜만이야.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예전에 너희들의 선택을 후회하게 해준다고 했었지. 너희들 동료를 납치했어. 그 중에 한 명을 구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장소는 그 방에 숨겨져 있어. 잘 찾아봐. 잘 찾으면서 한번 생각을 해봐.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아, 그리고 냉장고에 있는 물건 꼭 가져가야 될 거야. 행운을 빌게.
솔직히 구해야 되나? 굳이 구해야 되나? 내가 가서 약간 위험을 무릅쓰고. 그런데 정말 야, 진짜 상황이 아이러니하게 돌아가는 게, 어, 또 이제 어떻게 봤을 때 <laughs> 규리가 좀 이제 쉬고 있고 성환이가 이제 하차를 했잖아요. 야, 그런 상황에서 나, 나 진짜로, 야, 이거 어쩔 수가 없어. 무조건 구해야 돼. 정말 아이러니하게, 아, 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최선을 다해서 구하기로 했죠. 냉장고부터.
뭐야 이거? 얼었는데? 아니! 아씨. 야, 장난을 많이 쳐놨네. 어, 장난을 많이 쳐놨어. 야, 물을 얼려놓고 걷다가 열쇠를 갖다가 박아놨네. 녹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뭔 열쇠지 이거? 아, 근데 예전에 내가 일단 이 얼음물을 깨가지고 물을 마시는 미션을 한 적이 있는데 이거 진짜 녹이려면 한 사십 분 걸리던데 진짜. 개오래 걸리던데. 아니 근데 보통 막 문제하면 여기에 그냥 상자 대놓고 하나 있던데. 상자가 하나 있거나 할 텐데. 어, 상자가 뭐 하나 있고 막 그럴 텐데 없네. 예, 처음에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냥 왔기 때문에 뭐가 있겠나 싶었는데 그런 거에 초점을 둬야 됩니다. 그런 거에. 뭐냐? 평상시와 다른 거. 칠판이 돌아가 있다. 이 말은 어, 칠판에 뭔가 숨겨져 있다. 그러니까 내가 딱 들어왔을 때 모르지. 칠판에 내가 딱 들어왔을 때 뭐가 적혀 있으면 바로 알 텐데 칠판이 없다는 거는 어, 여기에 뭔가 적혀져 있다라는 거고. 어, 어, 돌아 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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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소와는 다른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구육삼 사칠팔 구육삼 칠사오 구육삼 사칠팔 구육삼. 약간 삼육구 느낌이긴 한데 삼육구? 어, 일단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근데 진짜 근데 외롭다. 아니 왜냐하면은 이런 거 할 때 무조건 따따블 멤버들이랑 같이 했었거든. 어, 성준이, 어, 정환이, 규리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했었는데 혼자 이렇게 하니까 너무 외롭다. 심심하다. 보통 이거 이제 얘기하면서 같이 하는 재미인데, 아, 혼자 하니까 너무 쓸쓸하네. 일단 컴퓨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이거 키패드 같은데 그냥? 키패드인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거랑 연관돼 있나? 내가 봤을 때 구육삼, 사칠팔 구육삼, 칠사오 구육삼, 사칠팔 구육삼이랑 뭔가 연관이 있다. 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면 뭐지? 아니 근데 여기에서 내가 비밀번호를 알아낸다고 하더라도 상자를 찾아야 돼. 상자. 냉장고는 아까 봤는데, 아, 이게 약간 사람 심리가 <laughs> 한 번 보고 또 보게 됩니다. 예, 뭔가 찾을 때 뭔지 알지? 예, 뭔지 알지? 어, 찾을 때 한 번 보고 또 보게 된단 말이야. 예, 이제 상자가 없잖아요. 자물쇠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야, 원래 같으면 상자가 이제 테이블 위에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숨겨져 있구나. 예, 그래가지고 많이 찾았습니다. 어, 여기 서랍 같은 거 없어. 여기엔 없어. 있어야 되는데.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상자 하나. 자, 비밀번호가 두 개예요. 어, 비밀번호가 두 개야. 일단 이것부터 풀어볼게요. 구육삼, 사칠팔, 구육삼, 칠사오, 구육삼. 그러니까 구육삼이 계속 들어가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구육삼이. 마지막에 구육삼이 계속 들어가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거든. 구육삼, 사칠팔, 구육삼, 칠사오, 구육삼. 오! 어! 야, 소름 돋았다. 소름 돋았다. 진짜 소름 돋았다. 소름 돋았어요. 어, 야, 이게, 아, 이거 그거야. 구육삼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일이 돼. 그리고 사칠팔 구육삼 이렇게 그대로 이으면 칠이 돼. 그러면은 구육삼이 일, 사칠팔 구육삼이 칠, 칠사오 구육삼이 사, 사칠팔 구육삼이 칠, 그러니까 일칠사칠, 일칠사칠, 일칠사칠. 오! Yes! 야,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하나 풀었어요, 일단. 일단 하나 있고 또 하나 남았어요. 오, 아! 여기 있었구만. 진짜 등잔 밑이 어둡다고. 난 저기에 숨겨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 도망 일, 시간 영, 따따블 삼, 비밀 영, 비밀의 달인, 아, 배달의 달인 이, 가치다 일. 도망갈 수 있는 시간은 지금뿐이다. 물건을 찾아서 가져와야 할 것이다. 야, 어렵긴 하더라. 아니, 이게 도대체 이게 뭐가 뭐지? 라는 생각 많이 했어요, 진짜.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거 보면 수수께끼라서 도망에는 한 개가 있고 시간에는 없는 거, 따따블에는 네 개가 있는 거. 자, 봐보자. 어, 어떤 느낌인지 감이 왔어요, 여러분들. 어, 감이 왔어. 나 황했던 감이 왔어. 자, 비밀에는 이응이 없으니까 영, 시간에도 이, 이응이 없어. 배달의 달인에는 이, 이응이 두 개 있어요. 그래서 이, 같이다. 그리고 히, 아, 근데 따따블에는 이응이 없는데. 자, 자, 디귿이에요. 디귿이야. 자, 도망에는 디귿이 하나, 시간에는 없죠. 따따블에는 쌍디귿이 두 개니까 사, 비밀엔 디귿 없고, 배달의 달인에는 달달마다 해가지고 두 개, 같이다에 받침 하나, 하나. 그러면은, 그러면은 여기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 디귿이 몇 개씩 들어가나네. 오케이, 오케이. 도망갈 수 있는 순간은 지금뿐이다. 도 하나. 이게 어떻게 영상이 나갈지는 모르겠으나 정말 오랫동안 고민했어요. <laughs> 좀 짧게 짧게 나갔으면 좋겠어. 어, 영상에는 좀 짧게 짧게 나갈 겁니다. 어, 보고 금방 알 거야. 어, 어, 어. 자, 도망갈 수 있는 순간은 지금뿐이다. 이, 아! 아, 마지막에 다 있구나, 다. 아, 이일삼육, 이일삼육.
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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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최대한 최대한 혼자니까 혼자니까 어 지금 혼자니까 최대한 신나는 척 해야 돼. 신나는 척 해야 돼. 어 막 시끌벅적 해야 되는데 너무 조용하고 고독하고. 자, 한번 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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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로 이동하면 됩니다. 여기 여기에 정환이가 있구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일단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이거랑 일단 열쇠는 쓴질 않았거든. 아, 이게 정환이 풀어주는 열쇠인가 보다. 그럼 가는 길에 녹여야 되네 이거. 아씨, 이거 빨리 녹일 거 그냥. 어 빨리 갑시다, 갑시다, 빨리 갑시다, 갑시다. 일단 갑시다. 아, 근데 그렇게 포장을 했으면 좋겠다. 어 이렇게 이제 문제에 집중한 게 혼자여가지고 고독해가지고라기보다는 뭔가 정환이를 빨리 구하기 위한 어 그런 약간 집중력이었다. 야, 이렇게 포장됐으면 좋겠습니다. 오!
아!
어, 정환아!
살려줘!
살려줘! 야, 성준이는 어딨어?
성준이 형이요?
성준이는 어딨어?
성준이 형도 지금 어디 끌려가던데?
야, 뭐야, 무슨 일이야 이게?
모르겠어요, 저도 지금.
왜, 왜 납치를 당해? 야, 일단 어, 야, 안대를 벗어봐.
예.
안대 벗어. 안대 묶었구나. 손이 묶여있네.
예. 묶여줘요, 빨리.
어.
예. 그 살인사건 무슨 범인 찾는다고 그 얘기 듣다 그냥 저도 모르게 진짜 잠들었거든요. 근데 그냥 일어나 보니까 갑자기 여기로 와 있는 거예요.
아, 그냥 풀어주는 게 아니네. 손에 자물쇠 있고 발에도 자물쇠 있네.
뭐라고요? 아.
발에는 열쇠 자물쇠인데 열쇠가 요거 있어.
네.
이걸 녹여야 돼. 열쇠를 녹여야 되고 비밀번호 찾아야 돼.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비밀번호.
형, 저도 살려줘요, 제발.
일단 뭐 왔으니까 구해는 줘야죠. <laughs> 이건 뭐 솔직히 말해가지고 같은 멤버를 떠나서 사람이잖아요. 사람이 사람 살려주는데 이유가 있습니까? 살려야죠. 잠깐만. 아, 여기 뭐 또 뭐 문제가 있네. 보면은 여기 뭐 포스트잇 붙어져 있고.
형, 지금 눈에 보이는 포스트잇을 좀 다 떼보시겠어요, 혹시?
어. 왜, 왜 때?
혹시 저기 힌트 같은 게 저...
없어. 근데 적혀있는 게 없어.
아니, 그 바로 뒤에 디에스 파이브라고 적혀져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디에이치도 이거밖에 안 적혀있고 이건 안 적혀있어.
그거 저, 그거 저...
일단 비밀번호를 풀어보자. 비밀번호.
형, 제 손에 있는 게 비밀번호예요?
어, 손에 있는 게 비밀번호고 발에 있는 게 열쇠야. 그러니까 발을 풀려면 이걸 풀어야 돼.
아, 형, 근데 지금 여기 방에 뭐가 없는데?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
어떡하죠? 포스트잇이 다섯 장이네요.
다섯 장. 왜?
포스트잇이 붙여져 있는 게, 이 방에 붙여져 있는 게 다섯 개네요.
어, 일단 잠깐만 확인을 해보자. 이것저것 다. 어, 여기 뭐 또 있어.
어, 내가 좋아하는 상자네.
풍선.
네.
파란색 풍선.
네. 그 풍선 저한테 하나만 줘보시겠어요?
왜? 파란색 풍선이야.
네, 여기 두세요. 지금 손이 없어가지고.
왜?
어, 뭐지?
아, 좀 이제 좀 정환이 거의 버릇이 없더라고요. 예, 형 그거 가져와 봐요 뭐 이러는데, 아니 내가 심부름꾼 된 것도 아니고 빵 셔틀 된 것도 아니고, 아니 그 이해는 합니다. 손발이 묶여 있으니까 그럴 수는 있는데, 아, 내가 뭐 제가 꼰대는 아닙니다만은 어이 좀 하, 문제가 있다. 여, 여기에도 상자 있어.
다섯
그럼 케찹 파란색 풍선 다섯 개, 케찹 하나, 그리고 검은색 모자 하나, 그리고 디에스오.
케첩.
잠깐 여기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것도 약간 이렇게 세워놓을 필요가 없거든. 코카콜라 위에 펩시가 하나 서 있어.
아, 그니까요.
그리고 색깔로 따지면 연두색 공기 다섯 개.
다섯 개랑 뭔가 있나요?
아, 여기에 뭔가 비밀번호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 이게 도저히 조합이 안 되는 거예요. 풍선이 있고 뭐 케찹이 있고 코카콜라가 있고, 야 이거 그냥 이거 치킨 시켜 먹은 거 아닌가 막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뭔가 나오질 않았었어요. 포스트잇은 다섯 개. 보통 이런.
케첩이랑 모자가 하나예요?
어 아니 근데 성준이는 어딨어?
제가 잠들었는데 지금 잠들어가지고 잠들었더니 저 지금 여기 여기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마지막으로 기억하는 거는 진짜 그냥 앉아서 으뜸이 형이 얘기를 하는 걸 들었거든요. 근데 또 으뜸이 형이 나를 구하러 왔다? 그냥 상황이 이해가 안 됐어.
아니 근데 왜 잠들어? 뭐 아니 뭐 촬영하기로 했는데 없더라고 거기.
아니 촬영을 갔는데 갑자기 거기서 블랙아웃이 됐어요.
촬영을 갔는데 블랙아웃이 됐다고?
음, 그래서 지금 여기 묶여있는 거예요.
아니 촬영을 갔는데 갑자기 기억을 잃을 리가 없잖아. 필름이 끊길 리가 없잖아.
형을 닮은 사람을 제가 거기서 봤어요.
나를 닮, 나를 닮은 사람을 봤다고?
예, 그 닮은 사람이랑 그 사건 현장 뭐 얘기하다가 갑자기 얘기를 하는데, 아니,
꿈꾼 거 아니야? 나를 닮은 사람이랑 사건 현장을 하고 있었는데 기억을 안 난다고?
예, 그래서 범인을 막 찾고 있었는데, 그래서 형 닮은 사람이 막 브리핑을 해줬는데, 브리핑 듣다 보니까 갑자기 제가 잠, 제가 진짜예요.
어. 아니 개소리야! 너 지금 꿈꾼 거 아니야?
진짜입니다.
아니 근데 누가 납치를 한 거야 그러면?
잠들어 모르겠어요 그걸.
너가 촬영을 하기로 해, 우리가 저번 주에 촬영을 하기로 했잖아.
네.
촬영을 하기로 했어. 근데 너가 없었단 말이야. 성준이랑 너랑.
네. 무슨 소리예요? 제가 갔는데 형이랑 저랑 촬영했잖아요.
다섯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그 장소 가니까 없었어.
형이랑 저랑 촬영했잖아요.
나랑 참, 촬영을 했다고?
형이랑 닮아서 형이랑 예 형이랑 촬영했 뭔?
그러면은 나는 내, 나는 다섯 시에 너를 만나러 갔어. 성준이랑 촬영하기로. 근데 없었어.
아니 저희가 촬영 형이 알려주신 촬영 장소 저희 갔잖아요.
성준이랑 성준이랑. 몇 시에 갔는데?
기억이 안 나요.
나 아니 그 전에, 아니 너가 지금 나를 의심스러워서 그래.
또 나 이거 다 풀어줘. 뭐가 의심스러워요?
아니 납치당할 리가 없잖아. 갑자기 촬영이 안 나오고 거기에다가 갑자기
아니 형 제가 범인이라는 거예요. 제가 제가 지금 묶여 있는데 범인이 스스로를 묶겠, 묶겠어요? 제가 범인이라는 거예요 지금?
성준이랑 짰을 수도 있지.
아 무슨 소리예요?
성준이가 없잖아. 나 갑자기 의심스럽네.
아 형 그러지 말고 저 푸는 것 좀 도와주.
아니 뭐 정환이 말이 하나도 앞뒤가 안 맞는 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촬영을 안 했거든요, 정환이랑. 근데 뭐 정환이가 저랑 촬영을 했다고 갑자기 말이 바뀌어서 나를 닮은 사람이랑 촬영을 했고 무슨 뭐 추리를 했고 뭐 술 파티를 벌였고 뭐 이런 말을 하니까 오히려 의심이 되는 거죠. 어? 잠깐만. 보통 이런 데에는 이런 걸 열면 뒤에
네, 한번 열어보세요, 진짜. 네, 뭐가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있어. 어!
오, 대박.
있어 있어. 자, 자, 이 일이칠구부터 가보자. 일이칠구 여기 포스트잇 한 세 장 더 있고. 어, 이거는 뭐지? 일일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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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공.
이 진밥 아닐까요?
어?
이 진밥?
너 이거 해석할 줄 아니?
육육육육!
육육육육이야? 육육육육?
예!
아, 육육육육 안 돼.
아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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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답해가지고 <laughs> 살려달라는 말밖에 안 나왔어.
일단 발부터 해보자.
예.
발.
응.
너 발부터 풀고, 일단 발부터 풀고 그럼 걸어갈 수 있잖아.
예. 예.
그 상태로 일단 나가자.
알겠습니다.
<laughs> 열쇠 이렇게 해가지고 다니자고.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는 없잖아. 일단 여기서 나가야 될 거 아니야.
네네네.
진짜 얼음 녹, 녹... 내가 일단 녹일게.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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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형 사... 나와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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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다리 풀었어, 다리 풀렸어.
하지만 여전히 손이 묶여있는데요.
야나나.
뭘까 대체?
여기에서 디에스오를 찾나? 근데 스펠링이랑 관련된 게 하나도 없거든.
예.
근데 빨간색 S란 말이야. 어!
왜요?
아,
왜요, 왜요?
정환아 풀리고 싶니?
예, 진짜 진짜.
정환아 풀리고 싶어?
예, 정말.
손이 많이 불편하니?
아, 진짜 절실하게.
내가 알아챈 것 같은데. 나 비밀번호를 알아낸 것 같은데.
뭔데요? 아, 웃기지 마요.
나 알아냈어, 알아냈어.
뭔데요? 아, 뭔데요? 저 빨리 설명해주세요.
난 알아냈거든 지금. 아, 너무 알아냈네. 아, 이거 내가 내가 너무 천재다. 야, 이거는 진짜야. 신박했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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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가 들어가는데.
D?
어, D가 들어갈 만한 데가 없잖아.
예.
그리고 빨간색 S. 빨간색 S가 없거든. 아무 생각해도. 근데 빨간색 S 누구나 아는 거.
달려.
자, 십이월 달이 December잖아.
네.
December야. 그리고 S, 빨간색 S. 일요일, 선데이. 그리고 오, 다섯째 주 십이월 이십오.
십이월 삼십일일?
일이이오, 일이이오. 아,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와! 대박!
열렸어, 열렸어.
와!
아, 맞잖아. 아, 나 소름 돋았다니까 지금.
아니 잠깐만 잠깐만.
디에스오.
비밀번호가 비밀번호가 일이이오였던 게, 그러니까
어, 십이월 이십오일.
아, 제가 이제 뭐 이거는 완벽했죠. 에, 이제 D 그리고 빨간색 S, O 이거 보고, 그러니까 이게 D가 나올 데가 없고 빨간색 S가 없다. 근데 앞에 달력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어, 빨간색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왜 빨간색이지? 어? 빨간색 S? 그러면 설마 D는? O! O! 완벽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걸 알아내야지. 그걸 기억을 해내야 되거든.
네.
그래야 성준이를 찾지. 너가 성준이랑 같이 있긴 했어?
같이 있었어요.
진짜로?
붕어빵에서 머리만 먹고
붕어빵에서 머리만 먹고
엑스엑스가 따따부리고
엑스엑스가 따따부리고.
그리고.
뭐야? 잠깐만, 누가 놓고 했는데? 어?
오! 뭐야?
아까 없었는데? 어?
이제 나머지 친구도 구해야지. 구하고 싶으면 물건 가지고 와.